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엠비언트 전문 시공업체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입니다. 오늘 시공드린 차량은 그랑 콜레오스 알핀 차량 시공드렸고요. 콜레오스 차량에서 이제 할 수 있는 모든 시공을 다 넣은 풀 시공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시공 모듈은 브이포 모듈 시공드렸고, 기본 전면 센터 좌우, 그리고 도어 일 열, 이 열, 추가로 풋등 일 열, 이 열, 도어 포켓 일 열, 이 열, 스피커 일 열, 이 열, 일 열 광량업, 그리고 운전석 쪽 무선 충전부, 그리고 콘솔 라인 양쪽 해서 시공 들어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가 화사하게 바뀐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일 열 쪽은 각 자리마다 광량이 밝은 엘이디들이 들어가 이렇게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이 열 또한 빛이 하나도 없던 그 모습에서 이렇게 화려한 빛을 띠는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늘 생각하는 거지만 항상 멋지신 거 같아요.
이렇게 차량 또한 멋있다고 칭찬할 정도로 아주 이쁘게 시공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기본 기능 설명 및 색상 변경 모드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 순정 연동으로 시공 진행되다 보니 안전 기능 또한 다 포함되어서 작동하게 되는데요. 제일 기본적으로 깜빡이 반응 모드, 네, 이런 식으로 깜빡이 반응 모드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후진 꺼짐, 그리고 공조온도 반응, 그리고 도어 열림 반응, 네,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도록 이제 연동이 다 들어가고요. 이제 드라이브 모드 또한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모드가 바뀔 때마다 색상이 전체적으로 어떤 모드인지 알려주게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작동되게 됩니다. 이제 색상 같은 경우는 순정 색상 바꾸는 것과 동일하게 메뉴 선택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색상 밝기로 들어가시면 단색깔로 사용하실 수 있고, 이제 도어 반응이나 이런 쪽 이제 색상 변경도 여기서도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동적 모드는 에이비클 무빙 컬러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중간중간 이렇게 에이비클 무빙 멀티컬러가 섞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찾아내는 재미 또한 이런 식으로 아름답게 바뀐 실내를 찾기 위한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굿바이 세리머니, 그리고 웰컴 세리머니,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세레머니 또한 나오는 형식으로 세팅이 됩니다. 어, 모션과 색상을 바꾸고 싶으시면 블루투스 모듈 따로 추가 시공 주시면 모션과 색상 바꿔서 시공 가능하오니 저희 에이비클 서울경기지사 문의 주시면 되고요. 어, 그랑 콜레오스 차량에 관해서 이렇게 풀 시공이나 아니면 여기서 부분적으로 빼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에이비클 서울경기지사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비클 서울경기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